LG디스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조정 한번 나와야 될 것으로 좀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좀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. 오늘 그 미국 시장에서 중국 OLED가 이제 퇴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소식과 함께 이제 국내에 이제 반사작용이죠. 반사이익으로 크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일단 호재는 상당히 좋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잊어서 안 되는 부분이 바로 기술적인 분석이에요. 기술적인 분석이고, 자, 왜 그러냐면 강력하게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지고는 있어요. 일단 여기서 물량 한 번씩 정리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물대 라인이에요. 매물대 라인. 그래서 뭐 한 번 더 쏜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그림을 그려야 됩니다. 한 번 더 쏜다라고 하면은. 그러면은 지금 파동상에서 1, 2, 3, 4, 5 해서 윗자리까지 찍어주고 조정 줬다가 가는 경우, 요거를 생각을 해야 되고, 만약에 여기서 오늘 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머뭇머뭇거린다 그러면은 내일 또 갭하락 나와서 요런 식의 조정이 나오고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 신호를, 사인을 보셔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로 돌파를 하는 시나리오, 그러면은 다음 고점 지지하냐 못하냐, 그리고 추후 한 번 더 슈팅. 그래서 파동적으로 1, 2, 3, 4, 5 요걸 그려주는 형태 시나리오 하나 잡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오늘 고점 돌파하지 못하고 내일도 뭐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은 단기적인 조정하면서 시간 끌어주면서 이평선 땡기는 작업 시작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그릴 가능성, 요 두 가지를 좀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대응하기 나름입니다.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대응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고점 돌파하면 지지 확인, 여기서 슈팅 못 나오면 아랫자리, 여기까지 대략 한 11,000원 정도 되겠네요. 11,000원 라인까지 빠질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염두를 해 두셔야 된다라는 점입니다. 그래서 일단 호재는 상당히 잘 나왔고, 제가 예측하는 방식은 저는 돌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돌파의 확률이 한 70%, 조정의 확률이 한 30%. 왜 그러냐면 이거는 거래량으로 조금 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, 저도 여기서 한번 처음에는 제가 여기서 눌렀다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보니까 거래량이 좀 상당하네요. 그래서 지금은 대응의 구간이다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, 저희 주미다 여기 생방송 중에서 지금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리는 거거든요. 생방송 오셔가지고 종목 상담도 받으시고 추천주도 나가니까 꼭 생방송 오셔가지고 혜택 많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